칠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 한번 해볼게요. 문제 보시면 두 개 뭐 주어졌어요? 여러분들 부등식을 주어졌고 limit 이 값을 구하래. 그래서 시험 문제 냈어요. 부등식과 limit 연산자에 적용해서 냈죠. 자, 이거 제가 개념 파트에서 설명드렸어요. 두 가지 부등식이 있다. 일 번, 이 번. 일 번은 일반 부등식이 있다. 일반 부등식. 두 번째는 에이엠 부등식이 있다. 그러면 앞에 거 요거는 에이엠 부등식이고 요거는 일반 부등식이야. 그러면 에이엠 부등식일 때는 뭐 하라 했어요? 양변 뭐 취한다? 양변 limit 취한다. 됐어요? 그리고 뭐 적용하라 했어? 수렴 조건 적용한다. 그죠? 수렴 조건 뭐야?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 알파로 가면, 요게 수렴하면, 알파로 수렴하면 얘네들 다 알파로 수렴해. A의 피엔 플러스 Q도 얼마다? 알파로 수렴한다. 요거 적용하는 거예요. 자, 그럼 앞에 나온 얘부터 풀어볼게요. 여러분들 보세요. 이 값이요. 특이하게 어디가 더 커요? 얘가 더 크죠? 그러면 이거 갈 수 있는 경우, 자 보세요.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 갈 수 있는 경우 무한소, 상수, 무한대야. 요거는 수렴이죠. 얘는 발산이죠. 얘가 될 수가 없어요. 이 부등식상. 그죠? 어떻게 뒤에 있는 값에 삼 곱한 게 앞에 있는 값에 이 곱한 거보다 작을 수가, 작, 작다. 그 얘기는 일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 커져가야, 커져가야 되는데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뭐야, 여기 삼과 이라는 숫자만 딱 보는 순간 뭐다? 아, 얘는 수렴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부등식의 머치의 양변에 limit 취하면 되겠죠. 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영. 자, limit를 취하면 등호가 붙죠. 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삼의 에이엔 플러스 일.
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얼마다? 이의 an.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요게 성립해 안 해? 성립하죠? 그러니까 영은 얘는 몇 알파? 삼 알파 될 거고 얘는 몇 알파? 이 알파가 되겠죠. 그럼 요 부등식 풀면 알파는 영보다 크고 요 부등식 풀면 넘어오니까 알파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됐어요? 게임 끝났네. 여기 에이엔에 대한 정보 있으니까 오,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을 내가 알파라고 놨으니까 얘는 영이다. 됐죠? 자, 이번에 이제 요 일반 부등식을 풀어야 돼. 풀 때 얘는 질문식과 연결시켜야 돼. 자, 질문 부등식을 만든 다음에 뭐 하라 그랬어? 양변 뭐 취하라? limit 취하라. 됐어요? 근데 비엔에 대해서는 요 꼴이야. 근데 요걸 그냥 쓰게 되면, 자 보세요. 요걸 그냥 쓰게 되면, 그죠? 요거 하면 막 삼분의 요거 갖다 놓으면 너무 지저분해. 아, 무슨 얘기냐면 요 비엔 부등식 갖고 요거 질문 부등식 요거 만들고 넘어가도 되는데 너무 지저분해. 돼요? 너무 지저분하니까 요거 식을 좀 바꾸자. 양변 위아래 n으로 나누자. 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가면 n으로 나누면 얼마 여러분들? 분모 분자 n, n으로 나누는 거야. n분의 일, n분의 일을 곱하는 거야. 얼마가 돼? 삼 에이엔 플러스 n분의 bn 플러스 n분의 삼은 됐어요? 십일 곱하기 n분의 an 플러스 n분의 사 비엔 플러스 이. 이 상태에서 써도 돼. bn, 왜 비엔에 대한 얘기니까 이거 해도 돼. 그러니까 계산이 지저분하니까 내가 이렇게 정리를 한 거야. 왜? 아예 요 부등식을 만들자. 질문 부등식을 이렇게 바꾸면 n분의 bn 부등식으로 만들자는 얘기야. 돼야 안 돼? 되죠? 그러면 요거 나누면, 자, 비엔은 잘 보세요. 비엔은 삼 엔 플러스 일분의 원래 육 엔 제곱 됐어요? 삼 엔 플러스 일분의 육 엔 제곱 플러스 n이었죠? 그러니까 이 상태로 쓰면 갖다 놓으면 지저분하니까 n으로 나누자. 요렇게 n 나눌 수 있어 없어? 있죠. 여기에다 뭐 치, limit를 취하자.
limit를 취하면 뭐가 생겨? 등식이 생길 거 아니야. 그럼 게임 끝났네. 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bn은 여러분들 요거 n, 삼 엔제곱 육 엔제곱이니까 뭐보다 크고 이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계산 하나 많아져. 삼 엔제곱에 육 엔이니까 뭐 이보다 작거나 같다. 됐어요? 그래서 얘를 구한 거야. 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bn은 얼마다? 이다. 이제 게임 끝났죠. 갖다 여기다 이제 놓으면 되는 거야. 놓으니까 얘는 영이네. 이죠. 얘는 무한대로 보내면 영이죠. 얘는 얘가 무한소로 가는데 무한대분의 무한소 영이죠. 얘는 요게 얼마였지? 아까 전에 이죠. 그러니까 얘는 팔이야. 이네. 그래서 답은 이분의 십이니까 얼마다? 오다. 그렇다면 몇 번? 이렇게 잡으면 끝이죠. 제가 개념 파트고 설명드린 거 있죠. 요 틀대로 가갖고 모든 부등식과 limit 연산자 문제를 풀 수 있죠.